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오늘 또 이곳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감사드립니다. 오랫동안 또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말씀을 준비하지 못했는데 오늘은 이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가지고 분노를 삭이지 못하는 기도의 결정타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함께 또 메시지를 전해 나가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쑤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오늘은 기도의 사람 모세의 기도가 어떤 것인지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의 모델은 모세라는 사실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의 기도에 분노의 감정이 폭발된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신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성하더라고 하셨는데 왜 그랬을까를 많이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성경을 보시면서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에게나 분노의 감정을 경험합니다. 그 분노가 일반화될 때 많은 무리를 일으키며 다른 사람을 아주 힘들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저는 요즘 대한민국의 대선 정국을 보면서 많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나라의 지도자가 되려는 사람이 저렇게 파렴치할까 하는 사실이 저를 분노하게 만들어요. 마치 구시대의 조폭의 더러운 실체를 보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 연일 저는 분을 삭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주먹을 불끈 쥐고 아무런 효과도 없는, 반응도 없는 티비에다가 소리 지르며 말아야 합니까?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더더욱 기도할 충동을 받게 되고 부르짖어야 한다는 자극을 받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인정하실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모세의 기도하는 자세를 더 깊이 생각하고 반성하기로 했습니다. 모세는 참으로 힘들게 지도자의 길을 걸었던 사람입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매일 말도 안 되는 악한 일을 저지르는 백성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미 백성들의 악하고 패역함을 아셨습니다. 그들의 매일 하고자 하는 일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원망하는 일들 뿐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저는 이런 엉뚱한 질문과 함께 해답을 동시에 가지기도 했습니다. 뭐냐면 왜 하나님은 원래 악한 백성을 직접 채찍으로 마구 휘갈기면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지 않으시고 이 모세라는 지도자를 세웠을까? 거기에 대한 답변은 하나님이 직접 악한 백성들을 인도하시면 당장에 멸하고 싶으시기 때문이 아닌가 그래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세를 중간에 세우셔서 하나님의 분노를 잠재울 완충장치로 사용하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아론을 포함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그렇게 증오하시는, 증오하는 이집트의 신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깁니다. 그때는 모세가 여호와 율법을 받으러 산으로 올라간 때입니다. 이 사실을 여호와께서 아시고 아주 즉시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하기로 모세에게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보다 더 큰 나라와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모세는 기도의 진가를 발휘합니다. 분노하신 여호와의 마음을 중단하게 만든 모세의 기도는 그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모세의 단 한 번밖에 없었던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계획을 바꾸신 겁니다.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호와께서 진노 뜻을 바꾸신 그 기도를 구약 성경을 칠십 인역 번역으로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들을 향하여 진노하기로 말씀하신 것을 꾹꾹 녹이시니라. 여호와께서 그 백성들을 향하여 진노하기로 말씀하신 것을 꾹 녹이니라.
대단한 표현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되어야 마땅하지만 모세의 기도 덕택에 생명을 유지하게 됩니다. 모세는 결정된 하나님의 분노도 녹이는 기도의 비밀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러한 모세가 정말 바로 눈앞에 보이는 백성들의 타락과 패역함을 봅니다. 자신의 분노를 억제할 수 없었습니다. 화산처럼 폭발하는 그 분노를 모세는 억제하지 못하고 두 손에 가득하게 안고 있는 여호와의 증거의 두 돌판을 던져버립니다. 백성들은 지금 그들이 만든 금송아지 우상 앞에서 아주 난잡하게 떠들고 소리 지르고 춤추고 야단입니다. 아마 마치 현대 젊은 세대들이 분노와 감정을 표출하기 위해 야간 클럽에서 미치도록 마시고 요란하게 춤추는 분위기와 아마 비슷했을 겁니다. 모세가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지 못했던 상황을 조금이나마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모세가 던진 그 증거의 두 돌판은 누구 것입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새긴 증거의 돌판입니다. 억제할 수 없는 분노는 내가 가진 거룩한 형상도 흔적 없이 지우기에 충분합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있는 분노는 어떤 면에서 무서운 결과를 가지고 오게 마련입니다. 결국 모세는 다시 산으로 올라가서 또 다른 사십 일을 보내며 똑같은 증거의 두 돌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성경을 아무리 연구해 보아도 하나님이 모세의 이러한 경솔한 행동을 책망하신 것이 없습니다. 어지간하면은 모세야, 그 내가 만들어준 돌인데 네가 왜 분노해서 던지느냐 이렇게 하실 만한데도 그런 흔적이 없어요. 다만 먼저 만든 돌판은 여호와 하나님이 직접 만드셨지만은 이제 두 번째 돌판은 모세 너가 만들어라, 그 말씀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요, 워낙 백성들의 타락이 심각했기에 여호와께서 그냥 넘어가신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성경 주석가들은 거기에 대해서 잘 얘기하지 않습니다. 사실 여호와께서도 이미 모세와 담판하셨던 사건으로 그 모세의 모습을 보시고 분노를 삭이신 것 같습니다. 어떤 면에서 하나님의 분노를 모세가 대신해서 갚아준 것으로 인정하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또 다른 분노를 억제하지 못한 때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삶이 지루했으며 싫증이 극도에 달했습니다. 또한 여호와 하나님과 모세를 향한 원망이 극도에 달했습니다. 광야의 삶은 늘 물이 필요한 삶이 아니겠습니까? 물이 모자라는 삶을 여러분 경험해 보았습니까? 그것은 심각한 삶의 위협입니다. 백성들이 이집트를 나온 지 일 년이 훨씬 지난 때였습니다. 그들이 이제 신광야, 즉 가데스라는 곳에 이르러서 물이 없다고 이제 아우성칩니다. 우리는요, 성경을 대충 보면 자주 그때의 그 당시의 상황을 정말 그 어떤 상황인지 감각을 놓칠 때가 많습니다. 왜 마실 물이 없겠습니까? 물이 전혀 없었다면은 그들이 어떻게 매일을 살아갈 수 있었겠습니까? 마실 물이 있었는데도 물이 없다는 구실을 댄 것뿐입니다. 백성들이 마실 물이 없었다면 모세와 아론도 마실 물이 없었을 것 아닙니까? 그런데 모세와 아론은 아무런 불평도 하지 않는데 왜 백성들만 마실 물이 없습니까? 백성들이 왜 불평하는가 하는 질문의 결론은요, 백성들은 있어도 불평하는 백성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왜 물이 없었겠어요? 마실 물이 있었어요. 우리가 성경 전체적인 context를 보면은 마실 물이 없으면 그들이 광야에서 죽죠. 그런데 그들은 있어도 불평하는 백성들이라는 사실입니다.
한 번이 아닙니다. 이들이 이집트를 떠나온 지 삼 개월도 되지 않은 때에 르비딤이라는 곳에 머물게 되었을 때도 물이 없다고 아우성쳤어요. 그때도 모세는 반석을 쳐서 물을 내었고 백성은 그 물을 마셨습니다. 수없는 이적을 보았고 은혜를 입었음에도 이들은 무조건 불평부터 하고 보자는 사람들이죠. 신광야의 가데스에서도 그들은 똑같은 불평을 합니다. 지금까지 참고 억눌렸던 모세의 감정이 이제 극도로 폭발하는 겁니다. 모세는 잠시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잊어버리고 분노를 폭발합니다. 우리는 백성들이 물이 없다는 핑계로 불평한 상황을 자세히 보아야 합니다. 민수기 이십 장 오 절에 보면요, 그들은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이 없도다 했습니다. 그들이 사실 광야 생활하는 것은요, 이들이 영원히 살 곳이 아닙니다. 여호와께서도 그들이 광야를 지나가는 것은 가나안을 가기 위한 하나의 여정에 불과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잠시 지나가는 곳입니다. 그들이 가야 할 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입니다. 거기서 그들이 요구하는 사항들은, 오늘 불평하면서 요구하는 사항들은요, 하나님의 계획과는 전혀 다릅니다. 광야에서 일반적인 농경사회를 꿈꾸는 요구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그들의 말도 안 되는 요구까지 들어주십니다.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으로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올지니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아마도 지팡이로 먼저처럼 반석을 치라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미 모세는 약 일 년 전에 그러한 경험을 했습니다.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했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은 모세의 생각이 전번과 달랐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말합니다. 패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려 하고 그 손을 들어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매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민수기 이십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엄청난 물을 마시고 즐겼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은 전혀 달랐습니다. 모세에게 마지막 경고를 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는 이 총회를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저는 여기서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라는 말씀에 아주 굵고 깊은 정점을 찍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아주 잠시 현실에 보이는 백성들의 타락과 불신의 감정을 억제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탓하십니다. 비록 세상이 불의하고 조폭들이 나라를 장악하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가 굳게 믿어야 할 영원한 분이심을 끝까지 인정해야 합니다. 믿는 자가 분노하고 감정을 폭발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아직도 단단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모세는 그 분노 때문에, 그 분노로 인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완전하게 따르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난 그 결과를 책임지고 가나안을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모세는 몇 번의 간절한 소원에도 한 번의 심각한 감정 폭발 때문에 그렇게 가고 싶어 했던 가나안을 들어가지 못합니다. 기도는 분노를 쏟아놓는 기회가 아닙니다. 기도는 내 감정을 털어놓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예배이며 기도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다는 확신과 쉼의 정거장입니다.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분노와 우리의 모든 감정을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우리의 사정을 아뢰는 쉼터입니다.
분노한 마음으로 기도하지 맙시다. 비록 세상은 깡패들과 조폭들이 활개치더라도 우리는 여호와를 믿는 마음으로 메마른 땅을 밟으나 생수가 흐르는 그 강을 상상하며 헤엄칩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이 시대를 바라보며 보통 마음으로는 올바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분노하고 때로는 주먹을 불끈 쥐고 성난 마음으로 세상을 질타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주셨던 교훈처럼 우리에게 그 모든 분노를 잠재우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만 믿으면서 엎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이 비록 어둡고 세상이 비록 불의가 난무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감찰하시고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줄 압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소유하게 하시고 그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엎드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평안하시고 또 다음 기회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